어? 진짜네? 공에서 소리가 나. 공이 아닌가? 물속에서 숨을 쉬는 건가? 계속 거품이 올라오네. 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바로바로 우주에서 온 비밀의 친구. 그럼 고!
아, 덥다. 여름은 왜 이렇게 더운 거야? 빨리 시원한 겨울이 왔으면 좋겠어. 그치, 캐리?
그러게, 너무 덥다. 나도 사실 시원한 겨울이 너무너무 좋아. 흠. 언제 겨울이 오는 걸까?
그러게, 아이스크림을 먹어도 시원한 선풍기 바람을 쐬도 으, 더운 건 마찬가지야. 아, 이 여름을 시원하게 재밌게 보낼 수 있는 방법 없을까?
그러게, 뭐가 있을까? 음... 어? 캐빈! 여름엔 시원한 물놀이가 빠질 수 없지. 우리 물놀이 할래? 어?
어, 그러게. 물놀이 너무너무 재밌겠다. 그러고 보니까 캐리 나 가보고 싶은 데가 있었거든.
오! 어디 어디 어디?
바로바로 계곡.
우와, 계곡 너무 시원하겠다. 그래, 여름에 시원한 계곡이 최고지. 물도 시원하고 그늘도 너무너무 시원하고 바람도 시원하고. 우리 당장 가자.
응응, 빨리 가자. 고고.
우와, 계곡이다. 캐빈, 물소리 들어봐. 너무 좋다.
그러게, 졸졸졸졸. 계곡물이 졸졸졸졸. 너무 신기하다. 어떻게 계곡물은 이렇게 매일매일 차가울 수 있을까? 꼭 얼음물 같아. 우와, 시원해. 잠방잠방.
어? 이게 뭐지? 캐빈, 이거 봐.
어? 이게 뭐지? 콩콩콩. 상자 같은데? 우리 한번 뜯어보자.
근데 손 대도 될까? 우리 게 아닌데?
아니, 어쩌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선물 상자일 수도 있잖아.
그런가? 그럼 캐리가 한번 꺼내볼게. 뭐가 들어있으려나? 여기 여는 공간이 있네. 이거를 당겨주세요. 용. 어, 됐다. 응? 어떻게 여는 거야? 아, 이렇게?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뭐지? 딱딱한 게 공 같은데? 아, 그건가 보다, 캐리. 비치볼. 물놀이 할 때 공놀이 하는 비치볼 있잖아.
아, 비치볼이구나. 어디? 오! 아유, 잘 됐네. 그럼 우리 계곡에서 공놀이 하자.
좋아, 좋아.
캐리가 먼저 던질게. 자, 캐빈도 발차기 공, 공, 공. 근데 공이 너무너무 무거워서 잘 안 되는 것 같아. 빵, 빵.
캐리, 근데 자세히 보니까 공이 둥그란 모양이 아닌 것 같아. 약간 울퉁불퉁하다랄까? 여기 봐. 여기 튀어나온 것 봐.
그러게, 공이 좀 신기한 모양이긴 하다. 여긴 동글동글한 것 같으면서도 여기는 약간 불룩불룩 튀어나와 있고. 응? 뭐라고, 캐빈?
응? 캐리 왜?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방금 뭐라고 하지 않았어?
에이, 무슨 소리야. 캐리 장난치지 마.
아닌가?
응? 뭐라고, 캐리?
뭐야, 뭔 소리야?
방금 나한테 뭐라고 했잖아.
아이, 너 왜 나 따라해? 아니야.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이상하다. 캐리 뱃속에서 났나? 혹시 캐리 배고파?
아니거든. 어? 캐빈, 잘 들어봐. 여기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어디? 어, 도와줘? 공에서 소리가 나. 도와달라는데.
어디? 어? 진짜네? 공에서 소리가 나. 공이 아닌가? 어! 잠깐만, 그럼 우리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 거야? 물이 필요하대. 어. 아, 물이 필요하다라는데? 그럼 물에 한번 담가볼까?
그래 그래. 빨리 물을 가지고 오자.
아, 그러고 보니까 좀 더러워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깨끗하게 씻겨보자. 물에 담그면 되겠지? 어? 소리가 나. 보글보글 소리가 나. 물속에서 숨을 쉬는 건가? 계속 거품이 올라오네. 계속 올라와. 어, 달라지는 게 없는데? 뭐지? 너는 누구야? 어? 아니야, 공 모양이 풀어지고 있어. 어디 보자. 어? 조금씩 형태가 갖춰지는데? 공이 아니었다고, 캐빈. 어디? 너 정체를 밝혀라. 어? 어디? 한번 꺼내볼까? 어? 아주 귀여운 친구였잖아. 으, 물을 좀 많이 먹은 것 같아. 다시 새로운 물.
다시 새로운 물로 씻겨주자. 으차, 으차. 어, 됐다. 이제 좀 깨끗해진 것 같아. 으, 물을 좀 짜줘야 될 것 같은데? 물을 다 건조시키고 나면은 아주 귀여운 친구가 될 것 같아. 지금은 조금 못생겼어. 근데 이거 어떻게 말리지? 으, 됐다. 오! 수건! 수건으로 일단 몸을 닦아줄게. 말리는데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 친구 털이 많네. 아, 계속 닦아도 닦아도 물기가 사라지지 않네. 어떡하지? 음... 응? 자꾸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 캐빈, 너가 들어봐.
어, 뭔가 춥다고 하는 것 같은데 빨리 털을 말려줘야 될 것 같아. 우리 그러면 따뜻한 바람에 드라이기를 사용해보자.
오, 그거 좋은 생각이야. 기다려봐. 추웠구나. 캐리가 빨리 따뜻하게 해줄게. 짜잔, 드라이기. 뜨거운 바람 말고 미지근한 바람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보송보송해져라. 보송보송해져라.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 일단 뒤에는 거의 안 말랐어요.
A few moments later.
어, 이 정도면 다 마른 것 같은데? 어머나! 세상에 귀여워라! 이렇게 귀여운 친구였네! 짜잔! 너무 귀엽죠, 친구들? 캐빈, 이거 봐봐! 에잉? <laughs> 캐빈 자네? 아, 캐빈 뭐 하는 거야? 캐리 힘들게 이렇게 말렸는데.
어, 어우, 나도 깜빡 잠들었네. 어? 이 친구는 누구야?
아이, 참. 아까 그 동그란 공 있잖아. 그 공이 공이 아니라 이 친구였다니까?
우와, 진짜? 어디? 우와, 너무 예쁘다. 털도 부들부들하고 너무 귀여워. 어, 근데 넌 이름이 뭐야?
이 친구는 근데 아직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아. 내 이름은 아직 없어. 어, 뭐야. 말을 하네? 아까까지 말 안 했는데?
에이, 뭐야. 이름이 없다고?
응, 난 아직 이름이 없어. 이렇게 오늘 예쁘게 태어났잖아. 그럼 캐리랑 캐빈이 예쁜 이름을 지어주는 거 어때?
좋았어. 음, 뭐가 좋을까? 캐빈 뭐가 좋을까? 하, 일단 너무 귀여운 회색 털, 회색 검정 털을 갖고 있으니까 음, 뭐가 좋지? 일단 빗질을 해주면서 생각을 해보자. 케빈이 생각 좀 하고 있어. 자지 말고. 털이 너무 많아서 눈이 파묻혔어. 음, 너의 이름은 털이 곱슬곱슬하니까 곱슬이 어때? 곱슬이.
Nope.
어, 털이 좀 살아나는 것 같은데? 오, 그래서 이거 빗이 있었구나. 이게 빗이 중요한 게 털을 너무 눕히면 안 돼. 그러면 모양이 사라진다고. 봐봐. 여기 살아났죠? 이렇게. 이렇게 털을 약간 곱슬곱슬하게 만들어줘야 돼. 털을 세워줘야 돼. 오, 좋아, 좋아. 훨씬 <laughs> 예뻐졌는데? 풍성해졌어. 더 커졌죠? 더 커지지 않았어요? 자, 여기 before 영상 나갑니다. Before 사진. 확실히 커졌죠? 풍성해졌어. 어머나 세상에 예쁘다. 더 예뻐졌네. 그럼 캐리는 뽀송뽀송하니까 이제 뽀송이 어때? 뽀송이. 곱슬이보다 뽀송이가 더 귀여운 것 같은데? 어때? 마음에 드니? 뽀송이?
뽀송이 좋아. 내 이름은 이제부터 뽀송이야.
캐빈, 우리 뽀송이를 소개할게.
안녕 뽀송아. 나는 축구를 잘하는 케빈이야. 아까 공인 줄 알고 발로 펑펑 차서 너무너무 미안해. 내가 그 대신 많이 많이 사랑해줄게. 귀여운 뽀송이.
우리 그러면 이름도 지어졌으니까 명찰표를 만들어주자. 짜잔. 명찰표. 이름 목걸이야. 여기에 뽀송이 이름을 써주는 거지. 뽀송. <laughs> 썼어요. 뽀송. 자, 여기다가 귀여운 목걸이를. 이거 맞나? <laughs> 짜잔. 뭔가 안 어울리는데? 애매하네. 잠깐 아래로 한번 잡을까? 이 친구 이렇게 아래로. 망토 아래. 어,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짜잔.
고마워 캐리 캐빈. 내 우주선이 고장나서 여기 지구에 떨어졌지 뭐야. 공이 된 나를 새로 태어나게 해줬어. 고마워. 뽀송이란 이쁜 이름도 생기고 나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
그래, 뽀송아, 우리한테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근데 여기는 어디야?
아, 여기는 계곡이라고 하는 곳이거든. 굉장히 시원하고 기분 좋아. 발 담궈봐.
어디?
으, 차가워. 물이 굉장히 차갑다. 날씨는 더운데 물은 이렇게 차가울 수 있다니 신기하다.
그치, 시원하지? 여기가 계곡이라는 곳이야. 우리도 너무너무 더워서 계곡에 놀러왔다가 널 발견한 거지 뭐야. 계곡에 와서 널 만나서 너무 기뻐. 그럼 우리 진짜 빨리 신나게 놀아보자.
좋아.
음, 근데 뭐하고 놀지? 공도 없고.
공?
아, 좋은 생각이 있어. 잠시만 기다려봐. 오, 오, 뭐야, 신기하다. 너 마법을 쓸 수 있는 거구나. 으, 대단한데? 우주에서 온 내 친구. 그럼 신나게 공놀이를 봉, 훗,
봉, 훗, 훗, 훗. 우와!
훗, 훗.
어, 얘들아, 근데 곧 있으면 어두워질 것 같은데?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가자. 가서 맛있는 저녁 먹자.
좋아,
좋아. 자, 가자. 슝.